안녕하세요, 와이오주짓수 서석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와이주스 김영진입니다.
네, 오늘 close guard 패스하는 거 해볼 건데요. 네, 먼저 close guard 가주시죠.
Close guard가 어떻게 하는 거죠?
Close guard는 누워서 누워서 네, 다리로 허리를 감싸면 돼요. <laughs> 자, close guard 잡으면 일단 손이 바닥에 있으면 별로 안 좋아요. 뭔가, 네, 뭔가 당하고 뭐 오모플라타 같은 것도 잘 걸리고 하니까 손은 웬만하면 상대가 몸 위에서 노는데 평소에는 겨드랑이 잡고 버티는 거 조금 추천드려요. 이렇게 하면 상대방 크게, 그리고 여기 있다가 상대방이 이제 팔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뭔가 이렇게 계속 잡으려고 왔다 갔다 할 때 라펠 뽑아서 잡는데 최대한 길게 뽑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상대방 팔을 감아주는데 감을 때 팔꿈치 밑을 감으면 그냥 쑥 빠져버리겠죠? 네. 안 빠지게 팔꿈치 위쪽으로 감아주세요. 이렇게 감았으면 제가 손이 허리 밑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공간이 없으니까 머리를 앞으로 이빠이 잡으면 상대방 허리가 들려서 제가 잡을 수 있어요. 최대한 타이트하게 바꿔 잡아주시고, 자, 상대방 이제 이팔이 없죠? 그래서 일단 좀 기본적으로 일반적으로 또지패스 할 때 사람들 이렇게 배 깔고 이쪽으로 와서 이거 이렇게 덧누르기 해서 치우는 거 하는데 이게 잘 안 될 때가 많단 말이에요. 상대방 다리가 엄청 길고 이러면 그냥 body triangle 채우고 네, 이렇게 버텨버리면 좀 쉽지 않아요. 제가 만약 엄청 그 햄 휴먼이어가지고 body triangle 안 채워지면 상관없는데 엄청 중량급인 사람들은 이게 못 채우니까 쉽게 풀리겠지만 똑같이 가볍고 가벼우면 이게 잘 안 풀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손으로 상대방 여기 잡아주고 한번 일단 설 거예요. 서고 지금 보시면 이 틈 있죠? 상대 물론 좀 타이트할 텐데 이것보다는 스파링 할 때는 이 틈으로 내 무릎이 그대로 내려와 주는 거예요. 여기 왔으면 이제 이렇게 쳐서 한번 넘어갈 것 같긴 한데 상대방이 치면 손 짚어서 버티면 돼요. 자, 그리고 저는 무릎 땅에 꽂으면서 배를 앞으로 쭉 내밀어 줄 거예요. 무릎 땅에 꽂으면서 배를 앞으로 쭉 내밀어서 half guard. Half guard 왔으면 저는 지금 겨드랑이 파 있으니까 머리 상대방 크로스 페이스 이렇게 해주고 크로스 페이스 해주고 그대로 무릎으로 빼서 사이드 혹은 마운트로 가주는 거. 상대방이랑 이렇게 싸우다가 뽑아서 그대로 감아주세요. 감아줬으면 자, 머리 받고 그대로 바꿔 잡는 거예요. 이때 이 그립은 팔꿈치 위쪽으로 가야지 안 풀려요. 그래서 뭔가 이제 막 오모플라타 같은 거 잘 거는 분들은 계속 제가 겨드랑이 닫고 방어해 주셔야 돼요. 잡고 서서 무릎을 이 틈으로 찔러 넣는데 이때 제가 무릎 찔러 넣었으면 그대로 앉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대로 여기서 이렇게 상대방 밀면서 앉으면 안 되고 저는 그대로 수직으로 이제 tombstone 하듯이 이렇게 딱 앉아주는 거예요. 무릎이 위로 가도록. 그래서 상대방이 뭐 칠 수도 있고 안 칠 수도 있는데 쳐서 흔들려도 별로 상관없어요. 저는 그대로 쭉 와주면 되고, 아, 상대방 안 친다, 안 치고 계속 잡고 있는다, 네, close 계속 잡고 있으면 똑같아요. 무릎 땅에 찍으면서 그대로 <laughs> 여기서 보통 이렇게 하프 가드라도 상대방이 잡죠. 크로스 페이스, 내 머리는 상대방 얼굴 계속 밀어주면서 이제 이 손 놓으니까 상대방이 이것도 안, 안 빠지려고 진짜 열심히 잡고 있을 거예요. 이 손으로 같이 풀어서 사이드로 와주시면 돼요.
이거 당하면 그때 당해보니까 이 그거 알죠? 그 잘 때 이렇게 잘못 펴가지고 피 안 통해가지고 <laughs> 팔 알죠? 새벽에 그런 적 없나요? 팔 막 이렇게 돼가지고 막 이렇게 그래서 팔이 힘이 안 통하더라고.
아, 그런 적 있죠. 어. 감사합니다.